없어요.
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 4,000원. 자, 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 다 1,000원입니다. 1,000원.
너무 많이 드립니다.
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 다 1,000원.
칼치도 먹고 싶고 고등어도 먹고 싶고. 생선, 고등어, 깔치 먹어봅시다. 이거 뭐야? 뼈?
근데 이런 데는 누나랑 나 둘뿐이 없잖아. 누나랑 나만 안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치? 그렇다고 아픈데 안 갈 수도 없고.
이러고 왜냐면은 농사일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돈만 된다면 연세 드신 분들도 충분히 도와줄 수가 있어. 근데 장사일은 도와주기 쉽지 않잖아. 왜냐면은 물론 뭐 다듬고 이런 거야 도와주겠지만 손님들 상대하고 이런 것들은 연세 드신 분들이 손님들 상대하면 그 사람들이 뭐 좋아해? 손님들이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식당을 한다는 거는 결국 내가 사람을 써가지고 해야 되는데 농사하는 거는 굳이 사람을 쓰지 않고 뭐 아버지나 어머니가 좀 도와주시면은 내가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지. 그 앞으로는 진짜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을 테고 그런 사람들 뭐 나름 이용해서 농사짓기.
내가 뭐 하다가 어디 갔는데 전화 들어가서 언제 그래서 아니 뭐 동네 와 그래서 갔는데 현장이 없어요. 어디 위에 있어. 집에 가요. 그거 알죠?